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침에 지금 일어났습니다. 오늘은 몹시 좀 고단하네요. 많이 고단하네. <laughs> 이게 밤새 약이 붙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입안이 건조해요. 굉장히 건조하고, 안 그래도 나이 들면은 잘 때 건조하잖아요, 입안이. 그래서 물을 항상 머리맡에 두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, 어르신들이. 근데 <clears throat> 그냥 제 상황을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어요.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어떻게 사람이 맨날 좋은 모습만 보여주겠습니까? 사람이 사는데. 근데 코에도 이게 멍이 들은 것 같아요. 코도 멍이 들고. 아유, 정말 이게 무슨 일인지, 어떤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지 묵상 가운데 묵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 물소리 음악 좋지 않습니까, 지금? 제가 아침마다 조금 가끔씩 틀어놓는 음악이에요. 혼자 있을 때. 남편이 있을 때는 서로 말을 하니까 못 틀어놓는데, 혼자 있을 때는 항상 이런 종류의 음악을 좀 들어요. 음악이 아니죠. 물소리, 새소리. 그냥 이렇게 들으면서 호흡하고 그냥 명상이죠, 말하자면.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묵상이라고 그러고 그냥 일반인들은 명상이라는데, 요새는 명상이 다 일반화가 됐어요. 그리고 앞으로는 아마 이 사람들이 이게 세상이 너무나 이제 혼돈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영적인 것들을 많이 갈구할 거라고 그래요. 왜냐하면 마음도 힘들고 머리에 이 회전 속도도 확 빨라지니까 막 복잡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묵상하는 걸 이제 좋아할 거라고 이제 그러는 거지. 말하자면 혼자 있으면서 명상하고 혼자 생각하고 혼자 자기를 좀 알아가기 위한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많아질 거라 그래요. 유행이라고 그러기는 좀 그렇고 많아질 거라 그래요. 그게.
근데 저는 이 교회를 다니지만 이 묵상을, 이런 음악을 틀어놓고 묵상을 하는 거를 좋아했어요. 굉장히. 한 10년 넘었죠. 10년이 뭐야. 꽤 됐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게 알아차림이라는 것도 내가 어떤 거를 지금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있잖아요. 이제 빨대를 안 마셔도 돼요. 내가 지금 이거 기부스를 하고 입술은 이런 상태지만 내가 커피를 먹고 있구나를 한 차원에서 이렇게 붕 떠서 보는 거죠. 이렇게 우리 왜 기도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내가 작아지고 내가 작아지면서 뭔가가 이렇게 큰 것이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습니까? 기도 가운데 깊이 들어가다 보면. 저는 어릴 때도 그랬고 그런 경험들이 참 많았어요. 기도할 때마다 나는 요렇게 작아지고 어떤 큰 그러니까는 성령님 안에 그냥 콱 파묻히는 느낌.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을 하죠. 나는 진짜 정말 작아지는 거예요. 요만해지는 거죠. 네. 이 알아차림이라는 것도 한 차원 이렇게 붕 떠서 나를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죠. 아, 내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구나. 죽으면 유체이탈을 한다 그러는데 그것까지는 아직 경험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어떤 나 자신을 알아차리는 거. 내가 화를 낼 때도 아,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구나. 조금 참아보자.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거죠, 저를. 그렇게 하는 것들이 참 많은 도움이 됐어요. 제가 나를 그냥 아이들한테 잘못한 거, 내가 살아오면서 잘못한 것들을 되짚어 볼 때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런 것들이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힘들 때 많잖아요. 사람이 어떻게 맨날 좋습니까? 자기를 좀 이렇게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자기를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저도 그러거든요. 우리 에젤 여러분들도 아이들 많이 키우고 또 이렇게 막 아우 우리 딸도 보면 아이들 키울 때 참 힘들어요. 아이들 키우는 거 보면 막 자기도 모르게 화가 나고 이렇게 막 짜증 난다는 말도 하고 그러죠. 근데 그럴 때마다 자기를 가만히 놔두고 그냥 위에서 내려다보고, 아, 내가 지금 내 상황이 저런 상황이야? 그러면 안 되겠네? 그리고 잠깐 몇 초간, 몇 초 동안, 몇 초라도 좋아요. 뭐 1, 2, 3초라도 딱 좋아요. 그 순간 자기를 좀 알아가면 그 순간에 그 화도 좀 수그러들고, 그런 걸 저는 많이 경험을 했어요. 그래서 그렇다고 너무 또 참기만 하면 안 되죠. 자기가 불의한 경우에 있는데 그거를 또 참고 그렇게 한다는 건 안 되고, 하여튼 어떤 경우든지 지혜롭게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관찰하고 그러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믿는 사람은 우리 또 말씀 가운데서 그거를 또 캐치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그 큐티를 잘못하는 게, 큐티 하면 좋죠. 아침마다 말씀 한 구절 읽고 말씀 전체를 읽어서 거기에서 또 어떤 말씀을 캐치를 해서 내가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거야, 이런 건 좋은데 그건 자기 도취가 될 수도 있어요. 잘못하다가는. 말씀을 그렇게 한 구절만 딱 캐치해서 보면은 안 돼요. 말씀 전체는 예수거든요. 또 계속 또 얘기하다 보면 저기가 되니까 이것도 이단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저는 예수교 장로교 교인입니다. <laughs> 아유 참. 그런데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 보면은 2단, 3단, 4단이라는 소리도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자기를 알아가는 게 또 하나님을 또 깊이 알수록, 네, 깊이 알수록 이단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모든 종교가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보면 불교든 특히 불교가 자기 성찰이라는 걸 하잖아요. 자아 성찰이라는 걸 하면서 그런데 우리랑 다른 게 뭐 구원이 다르다라고 말을 하잖아요. 아, 이렇게 깊이 또 말을 하는 것도 좀 그러네. 내가 종교 채널이 아닌데, 그죠? <laughs> 종교 채널이 아닌데 또 이 말을 듣고 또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라. 아유 참. 여러분들 내가 엊그저께 말씀드렸죠. 교회라고 다 교회가 아니라고. 교회가 교회가 다 아닙니다. 절도 마찬가지고요. 절도 사이비 절이 많고요. 교회도 사이비 교회가 많습니다. 여러분 종교를 가지실 때 조심해서 잘 관찰하시고 그리고 선택하시기 바라겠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나와의 그 어떤 그거를 계속 이렇게 해가는 게 중요해요. 나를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그런 것 같아요. 나이가 들수록. 젊었을 때는 젊은 혈기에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죠. 근데 젊었을 때 벌써 그걸 30대에 깨달은 사람들이 요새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대단한 축복이다. 30대에 그거를 깨달을 수만 있으면 또 아주 이렇게 어린 아이들도 그걸 깨달은 아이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보면 참 세상은 그렇게 다양하고 또 공평하구나, 어찌 보면 공평하구나, 이런 생각을 또 해요. 네. 제가 또 이렇게 그래도 세 손가락을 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? 네, 세 손가락을 사용할 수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카메라를 켤 수 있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좀 시간이 길었죠? 너스레를 떨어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이런 소리 저런 소리. 제가 이제 이렇게 다친 지가 금, 토, 일, 월, 화, 수, 6일이나 됐어요 벌써. 이제 금요일이 되면 일주일이 딱 됩니다. 세월은 또 가네요. 네. 시간은 정점에 있지만 계절은 바뀝니다. 이제 화창한 봄입니다, 여러분. 날씨가 너무 좋으네요. 목련이 활짝 폈어요, 우리 집 앞에. 목련이. <laughs> 벚꽃 구경 많이 하시고 봄을 만끽하십시오, 여러분. 여기까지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안 되네요.